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갑시다.
어릴 때부터 약간 손 떠는 성향.
오우야, 여기 팬티만 입고 왔네. 오우야, 시원시원하네. 스킨 팬티만 입고 왔어요. 와, 여기는 뉴비.
신생.
그리고 가운데는 두더지. 너무 잘생겼어. 오늘 870점 가면 7만원 준다고? 기다려봐. 내가 지금 830승인데 40승을 더 하라는 거지?
오. 신생 그 2대2 가자.
예, 안 할 겁니다. 아, 또 바바리안 했어.
아이고.
정신 못 차리고 바바리안 했네. <clears throat> 아유,
오, 렉 떨어지는 거 맞네.
뭐 핵이야? 아니구나. 깜짝이야. 오, 엘더트리다. <laughs> 바바리안 게이지 온다. <laughs> 개꿀맛이다. 야, 너가 오지 말고. <laughs> 바바리안 게이지 있다. <laughs> 잠시만, 너 오지 말고. 야, 점프 못하지? 못 올라오지? 뒷걸음질 치지? 어! 뭐지?
트롤인가?
반해사 있나? 타격이 약간 반해사 느낌이긴 했는데 뭐지? 야, 나 겁 맞고 저렇게 날아갈 리가 없는데? 한번 다시 가봐야겠다. 아니 뭐지?
이거
얘 얘한테 맞았는데? 덤비자고? 오케이, 오케이, 덤벼. 야, 이게 한방컷. 이게 나야. 잠깐만, 바바리안 게이지. <laughs> 바바리안 게이지다. <laughs>
그러니까 신생이 논란이 생기지.
히히히히히, 입 벌려. 게이지 들어간다. <laughs> 어디 도망가, 어디 도망가. 같이 올라가. 오. 바바리안 게이지. 오, 잠깐만, 두 배. 갑니다.
왜 이렇게 렉이 심하냐?
아이고, 철검인데요? <laughs> 야, 바바리안 게이지 나와. 오케이, 너 나왔구나. 오케이. 야, 바바리안 게이지 나와. 그렇지. 본인 부른 줄 알고 지금 왔네, 딱. 아야. 아! 에메랄드 8개 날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이고, 또 지급해 주셨네.
저거 한 대 쳐맞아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케이, 다시 도전.
아, 그러니까 도박이 위험하지.
잠깐만, 다갑 입고 하자, 이번에. 좀 안전하게. 다시 간다. 야, 나에게 지금 모욕감을 줬어? 아니, 나 지금 바바리안 게이지한테 좀 죽은 거야? 아, 일로 와라. 나 이번에는 제대로 방어 끼고 왔다. 야, 그 바바리안 게이지 어딨어?
여기 있어, 여기 위에 있어, 여기 위에 있어. 떨궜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바바리안 게이지. 오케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딱대, 딱대. 오케이, 두 방 컷.
아, 신생 보이드 갈 준비.
혹시 템빨 아닌가요?
아이, 진짜. 헐, 보자마자 죽었어.
<laughs> 바바리안 게이지다. 잠시만요. 너무 아픈데요?
도망가겠습니다. 아, 역시 엘더트리는 훌륭한 자원, 훌륭한 영양분입니다. 인챈트 한번 해가지고 void 3 나오면 좋은 거고. 한 마리 나오나? 우와, 한 마리 나왔어. 나 뭐야? 야, 엘더트리 여기서 또 만나네? <laughs> 일로와. 난 너만 보면 돼. 어디 도망가? 일로와. <laughs> 개꿀.
야, 우리 팀, 우리 팀, 우리 팀.
여기 또 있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아이, 진짜, 저, 양아치.
어디 도망가?
진짜 살려줘.
어디?
야, 살려줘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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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우리 팀.
우리 팀, 우리 팀? 오케이. 저 싸우는 중, 싸우는 중.
야, 계속 올 거야? 야, 계속 올 거냐고. 야.
너에게 닿기를. 오케이.
우리 팀 와줘, 빨리 와줘. 우리 팀 전멸당했어.
빨리 하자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
어.
전멸당해, 전멸당해.
어, 전멸당해.
야, 내 뒤에 지네, 내 뒤에 지네. 에.
아니, 진짜가 전멸. 오케이, 감사.
나 이제 가면 돼? 아, 상자, 상자, 철 먹어. 왜 안 올라가, 진짜. 바바리안이야, 형.
이제 끝났어. 신생이 내 데미지 뭐 하나 떴을 거야.
아, 그래?
어.
그럼 나 이제 무적이야? 와, 뭐냐? 잠깐만, 뭐 몬스터가 무한, 이거 공어 들어가던 것 같은데 몬스터 왜 이러지? 버그인가?
들어가면 게이드가 아니야?
그니까 무한으로 죽어? 우와, 좋은데? 됐어. 이제 엘더트리를 학살할 시간이다. 엘더트리 일로 와라. 최강의 두더지 전사가 간다.
떨어 죽었냐?
내가 너냐?
신생이 나랑 같긴 하지.
오, 한 방, 한 방, 두 방, 두 방, 두 방에 죽는다고? 이거 버그인가? 오, 누구세요? 깜짝이야. 이 상태로 끝내면 이제 그 데미지가 무한으로 뜬다는 거죠?
네.
한번 스피드하게 한번 끝내보겠습니다.
그린의 유지.
일로 오세요. 형 void야.
내가 알기로 void여도 킬딸 할 수 있는 걸로 알아요.
아, 진짜요?
어.
이게 끝나면은 무한으로 뜬다는 거지?
어. 무한으로 떠.
오, 진짜네? 피해 보상 무한.
응.
<laughs>
그럼 무조건 1등 같게 돼.
아, void 하면은 신기하네. 이겼나요? 저 옐로우 지금 블럭 낭비한 거 보니까 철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아, 철 좀 있을 것 같은데? 내가 너 정도는 이길 수 있다, 이 자식아. 물고기 한 마리 가지고 뭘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지금 뭐 하려고. 기우 기우.
잠시만요. 아! 오, 올리, 아! 나 방금 이해 못해. 나 용납 못해. 방금 왜 죽음? 이런 망나니 버그가 있나? 이 판은 뭔가 컨트롤로 이겨야 할 것 같은데 나만 침대 터져가지고 <gasps> 중앙에 블루가 3명이면 난 어떻게 게임하라는 거지? 와, <laughs> 무서워 죽겠는데 여기? 이 어깨 형님들이, 어우야 잠시만, 어깨 형님들 오시는데요? 야, 그래도 그렇지 날 잡으려고 혼자 오는 거는 조금. 왜 죽어버렸대? 오케이, 됐다 됐다 됐다. 잡았다, 이거 잡았다. 잡을 수 있다. 아, 제발. 나이스. 에메랄드 4개. 제이드라 좀 조심해야 돼요. 제이드라 좀 조심해야 되긴 한데 낙댐은 별로. 죽었는데? 적팀 화살에 죽었나봐. 개꿀. 젤리로 한번 <laughs> 활용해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철검이죠? <laughs> 데미지 보니까 석궁인 같은데? 아슬아슬하네. 어우, 석궁이네. 오, 개빡센데? 잠시만요. 빡센데요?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. 아, 아파 솔직히. 드래그스구나 친구. 드래그스 안 될텐데. 얘네도 약하구나. 아닌데 얘네 석궁인데. <laughs> 나한테 진저브레드가 있어. 오, 진짜 안 죽네 진짜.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? 아, 내 젤리 그렇게 쓰지 마. 야, 내 젤리야 그거. 얘 내 젤리 수집하고 있는데? 아, 그거 내 저작권이라고. 좋아요, 좋아요. 지금입니다, 지금입니다. 지금 캐면 돼요, 지금 캐면 돼요. 나이스. 후, 젤리 좋은데?
젤리 재발견 아니야? 그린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서 젤리 바로 도배하고, 젤리 깔고 바로 올라가고, 젤리 깔아주고 또 올라가서 구린채트 이렇게 똑같하면서 뒤에 있는 애들만. 근데 적들이 내 젤리를 쓰고 있어. 어떻게 생각해? 적들이 젤리 쓸 때 나는 바로 양털가위 사고 다음에 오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 두 팀 끝냈고요. 진저브레드 이거 좋다니까. <laughs> 진저브레드 좋다니까. 물론 아울로트 앞에서는 장사가 없긴 해. 아, 아프다. 오! 아, 죽었어. 아, 신생 뭐해? 개트롤아. 다 이겨놓고 진네. 오늘 이렇게 네, 오늘 이렇게 개트롤을 한번 해봤고요. 뭐래, 내가 개 못해놓고. <clears throat> 아, 예. 고생했습니다.